자, 여기까지 봤을 때 다행이라고 생각되는 점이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 제가 요즘 황무지 어, 미친듯이 달리고 있잖아요. 황무지가 너프를 먹질 않았어. 근데 아쉬운 점은 뭐냐면 이번에도 역시나 드랍률 관련된 내용이 없어요. 이월 칠일 업데이트 노트. 아, 뭔 내용이 있을까? 아, 별거 없을 것 같은데 기대를 하지 말고 봅시다. 자, 일단은 프로듀서의 편지 팔 편에 나왔던 내용이죠. 저항군 스킬, 신규 스킬을 자동으로 획득한다. 오십 레벨 기준으로. 숙련도가 확장됐다. 어, 무기 숙련도. 무기 숙련도 십삼 레벨로 확장. 십삼 레벨 확장이면은 지금 칠에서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한 줄을 다 채울 수 있다는 개념이 되겠네요. 공격 거리와 범위 제한을 사항을 강화하여. 이게 뭔 소릴까? 일단 밑에 거 보겠습니다. 숙련도를 십삼 레벨까지 올릴 수 있다. 칠 레벨 달성 이후에 누적된 숙련도가 자동 반영된대요. 그래서 내일 업데이트 되면은 누군가는 바로 십삼 레벨로 찍힐 수도 있겠네요. 이건 내가 얼마나 열심히 했느냐에 따라 다르겠네. 그러면 나 석궁 좀 열심히 써야 되겠다. 석궁 아직 십삼 렙 안 될 것 같은데. 근데 나머지 무기는 왠지 십삼 렙 찍히지 않을까? 열심히 했는데. 자, 방어 성공 시 반격 피해를 입히는 기술이 공격 거리에 영향을 받도록 변경했다? 이건 뭐 잘 모르겠네요. 자세한 내용이 안 나와 있어서. 일단 스킬 관련된 거는 제일 큰 거는 숙련도가 확장이 됐다. 근데 스킬들 바뀌는 거는 뭐가 있는데 이게 뭔 내용인지 정확하게 이해가 잘 안 갑니다. 무한의 관문 몬스터 스킬 연출을 개선했다. 저항군 이벤트 삭제됐고 나중에 다시 다른 걸로 만들게요. 아, 지금 경로 스킬 이상하게 나오거든요? 무한의 관문? 근데 이건 뭐야? 이, 이건 이게 더 이상한데? 이, 이게 더 이상한 거 아니야? 아무튼 이렇게 바꾼다. 가방과 창고 스택 수량 변경. 마력가루 이 점 오 배, 양피지 다섯 배, 스텔라붐 원소 이 점 오 배. 그러면 제 창고에 지금 마력가루랑 양피지랑 스텔라붐 원소 좀 많거든요? 아무튼 창고 조금 더 여유롭게 되겠다. 길드 의뢰 변경할 때 길드장 개인 재화를 사용했었어? 아, 진짜로요? 저는 사실 길드 의뢰 변경할 때 길드 자원을 사용하는 걸로 알고 있었습니다. 내 돈을 쓰고 있었구나. <laughs> 그렇군요. 길드 경험치가 사냥으로 얻는 거는 제한 수치가 적용된다. 일반 사냥 의뢰의 경험치 비중이 낮아지고 던전 및 지역 이벤트 의뢰의 경험치 비중이 높아진다. 지금 일반 사냥이 한 만 정도 주는 것 같고요. 던전 및 지역 이벤트는 한 사만 오천 정도 주고 있거든요. 원래 사만 오천이었던 거를 얼마나 높인지 모르겠지만 더 준다. 변신과 감정 표현을 좀 더 편하게 할 수 있다. 변신은 좀 편할 수 있겠네요. 그 어그로 안 끌리려고 변신해야 될 때가 있는데 그 일일이 클릭해서 들어가기 조금 귀찮았거든요.
근데 조금 더 편하게 할 수 있다. 어, 이건 뭐 중요한 건 아닌데 모닥불에 앉으려고 할 때 모닥불을 가끔씩 뛰어넘는 거 뭐 좀 불편했는데 수정했다고 합니다. 악령의 심연, 그 이십 레벨 던전에서 아키움 검사, 그 청소충 있잖아요. 다 쓸어버리는 빗자루질 좋아하는 애. 얘가 광역 스킬을 사용하지 않도록 수정했다네요. 그러니까 이십 레벨 던전을 좀 더 쉽게 만들었다. 맞다고 보는 게 왜 그러냐면 이십 레벨밖에 안 되는데 스킬이 별로 없잖아요. 그러면 저거를 끊을 수 있는 스킬이 좀 애매해. 전멸기를 끊기가 좀 애매하다 보니까 그래서 없앤 것 같네요. 자, 이벤트 및 프로모션. 뭐 새로운 코스튬이 추가가 됐는데 코스튬 어때요? 아, 아, 이, 아, 뭔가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아, 머리 장식만. 옷을 내면은 항상 욕을 개같이 처먹었잖아. 코스튬 이따구로 만들래? 그래서 이번엔 자신이 없는 거야. 야, 옷은 내지 말자 일단. 야, 머리 장식만 좀 해볼까? 해가지고 머리 장식만 이렇게 일단 낸 거지. 근데 머리 장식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요? 뭐 전 안 살 겁니다. 안 살 건데 어, 괜찮은 것 같기도 한데. 자, 무기 어떻게 생겼니? 대검. 어? 대검? 어? 장검? 어, 장검 되게 이쁜데? 어? 장검 좀 마음에 드는데? 아, 단검은 조금 모르겠다. 석궁 별로다. 아, 장궁 모르겠다. 어? 지팡이 조금 느낌 있다. 아, 법봉 모르겠다. 자, 그리고 새로운 이벤트를 한다. 설날 이벤트. 이제 떡국 관련된 이벤트를 하는데, 떡국은 그 버프템이고요. 그 다음에 복주머니에서는 이 떡국에 필요한 재료하고 일정 확률로 십만에서 오십만 솔란트를 준다. 이 복주머니는 미스틱 글로브하고 미스틱 포탈에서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미스틱 키를 업데이트하기 전까지는 좀 아껴놓는 게, 제가 지금 한 열여덟 개 있는데 더 모아놓을 걸 그랬어요. 삼십오 개 모아놨어야 되는데. 연하장! 연하장은 뭔지 궁금하네요. 보자. 자, 설날 동안 연하장이 와. 이 연하장을 받아서 아이템을 이렇게 제작할 수 있어. 네 개, 두 개, 두 개, 하나? 하루에 하나씩 주는 거 아니야? 자, 보세요. 사 일 동안 연하장을 줘. 연하장이 몇 개씩 주는지 모르겠는데 하나씩 주겠죠? 뭐 아무튼 하나씩 준다고 했을 때 전능단련서 하나야. 그러면 설날 이벤트로 아이템 하나 줄게. 전능단련서 하나 띡. 이럴 거면 이 이벤트 자체를 하지 말든가. 이 하나 누구 코에 붙입니까 이거? 물론 약간 얘기가 다를 수 있는 게, 연하장을 하루에 한 여덟 개를 줘. 여덟 개. 그러면 얘기가 다릅니다. 그냥 일반 단련서를 하루에 네 개씩 주는 거 아니야? 그러면 괜찮을 수 있어. 어, 그러면 좀 얘기가 다르지. 근데 연하장 하루에 하나씩 준다라고 하면은 이 이벤트는 하고도 욕을 개같이 처먹을 겁니다. 아무튼 설날 때 한번 봐야 되겠네요. 몇 개나 줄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몇 개 주는지. 출석부 이벤트.
이게 마지막이거든요. 출석부 때 뭐 주니? 떡국. 떡국 되게 좋아해. 뭐 진귀한 성장석, 뭐 특별한 거 주는 거 없나? 오, 럭키 포켓 다섯 개. 요거 나쁘지 않, 요거 나쁘지 않네요. 자, 그래서 내용 다 끝, 끝났죠? 제일 중요한 내용은 그거네요. 일단 저항군 이벤트가 사라지면서 저항군 이벤트로 줬던 신규 스킬을 내일 업데이트를 통해서 전 인원 오십 레벨 기준으로 다 준다. 이거는 프로듀서의 편지 팔 편에 이미 나왔던 내용인데 그게 내일 적용이 된다라는 내용이고요. 숙련도가 지금 칠 레벨에서 커트가 돼 있는데 이게 십삼 레벨로 올라간다. 근데 그동안 칠 레벨 커트된 상태에서 많이 했던 사람들은 그동안 했던 경험치들이 소급해서 적용이 되기 때문에 많이 하신 분들은 내일 칠 레벨부터 올리는 게 아니라 바로 십삼 레벨이 이미 돼 있을 수도 있겠다. 뭐 각종 이벤트랑 하는데 그거는 뭐 중요한 건 아닌 것 같고, 이번에도 역시 드랍률 관련된 내용은 없다. 그리고 뭐 일부 분들이 솔플이 가능한 저주받은 황무지가 너프를 먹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했는데 너프를 먹진 않았다. 오케이. 이월 칠일 업데이트 노트는 여기까지 끝.